우상호 정무수석이 도지사 선거 출마를 위해 사퇴하고 오늘부터 홍익표 신임 정무수석이 근무를 시작합니다. 우선 홍익표 신임 정무수석에게 축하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대통령 정무수석의 기본 역할은 청와대와 여야 간의 소통 구조를 가지는 것입니다. 신임 정무수석께서는 쌍특검법 수용을 촉구하고 있는 제일 야당 당대표의 목숨을 건 단식 투쟁을 심각하게 인식하기 바랍니다. 야당 대표 단식을 나 몰라라 외면하면서 자기 선거 출마하겠다고 사표 내고 나가는 전임 정무수석은 정상이라고 하기 어렵습니다. 정무수석으로서 기본적인 자기 책임도 다하지 못하는 사람이 어떻게 강원도정을 책임질 수 있겠습니까? 대통령을 보좌하는 사람들의 마인드가 이런 수준밖에 되지 않으니 이재명 정부에서는 여야 관계가 극단적인 경색으로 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야 관계가 민생협치 관계로 나아가려면 청와대의 강력한 기조 전환이 선행되어야 합니다. 홍익표 신임 정무수석은 평소 합리적인 분으로 정평이 나 있는 만큼 야당과의 소통에도 긍정적인 역할을 기대합니다. 홍익표 수석의 임명 후 첫 행보는 장동혁 당대표의 단식 농성장 방문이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청와대로 돌아가서 이재명 대통령에게 쌍특검 수용과 이혜훈 장관 후보자 지명 철회를 건의해야 할 것입니다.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은 오늘 열한 시 청와대 앞으로 가서 쌍특검 촉구 규탄대회를 열고 청와대에 쌍특검 수용 요구서를 전달할 예정입니다. 홍익표 수석은 청와대 앞에서뿐만 아니라 제일 야당 대표의 농성장에서 함께 만날 수 있게 되기를 기대합니다. 퇴직연금 기금화 관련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이재명 정권이 지금 추진하고 있는 근로자 퇴직연금 기금화에 강력히 반대합니다. 개인 퇴직연금의 국유화입니다. 개인의 재산에 대한 자기결정권은 헌법이 보장하는 기본권입니다. 근로자 개개인의 노후자산을 국가가 일괄적으로 통제 운용하겠다는 발상은 명백한 위헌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말 기준으로 시장의 퇴직연금 적립액은 무려 사백삼십이조 원에 달합니다. 게다가 더불어민주당이 발의한 법안 중에 퇴직연금공단을 신설하겠다는 내용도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기금이 정권 입맛에 맞는 운용으로 이어질 것이고 낙하산 인사로도 이어질 것입니다. 지금 환율 문제가 심각한데 국민연금공단을 환율 방어를 위해서 끌어다 쓰겠다는 발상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만약에 개인의 퇴직연금마저도 연금공단을 만들게 된다면 국가가 필요한 경우에 얼마든지 개인의 노후연금을 갖다가 쓸 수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운용 과정의 부실과 불합리한 점은 물론이고 운용 실패의 책임마저도 국민에게 그대로 전가하는 결과가 될 것입니다. 책임과 운용 과정이 불분명한 이러한 퇴직연금 기금화 발상은 매우 전체주의적인 발상이라는 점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청년층 사이에서는 이미 국민연금의 강제 가입과 지속 가능성에 대한 불만이 굉장히 커져 있습니다. 국민연금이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환율 방어 등 정책 수단으로 이용되고 있는 것처럼 악용될까 우려와 비판이 큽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퇴직금은 국가의 것이 아니라 국민 개개인의 것입니다. 우리 국민의힘은 국민 재산의 국유화 시도를 결코 좌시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상입니다.